반갑습니다. 몸 튼튼, 마음 튼튼, 뇌 튼튼. 예, 배꼽 힐링으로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전해드릴 강사 저 박은숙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손발을 한번 툭툭 터시면서 가겠습니다. 근데 바람이 좀 불진 않아서 그 정도까지 체감은 아닌 것 같긴 해요. 예, 그래도 춥다고 하니까 우리 어르신들, 예, 몸 관리 잘 하시고 체온이 떨어지면 모든 기능들이 다 떨어진다는 거 우리 어르신들 다 인지하고 계시지요? 네, 그래서 몸을 한번 흔들어서 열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툭툭툭. 아, 툭툭툭. 예, 어제 오랜만에 어디 가서 우리가 장기 자랑할 일이 있어서 기공 연습을 몇 시간 했습니다. 예, 고관절을 전보다는 많이, 예, 그래도 연습을 한다고 하지만 많이 안 써서 우리 같이 하는 선생님들 아주 난리 났습니다. 예, 툭툭툭. 발도 툭툭툭. 예, 어깨, 어깨, 온몸을 다 흔든다는 마음으로 고개, 목, 경추. 아, 어깨도 툭툭툭. 허리도 살랑살랑 살랑살랑 살랑살랑. 아, 이게 요렇게 흔들기에는 음악이 최고예요. 그죠? 신나는 음악이 최고인데 지금 저희가 수업하면서는 대중가요를 하나도 못 틀고 있습니다. 예, 그게 저작권에 뭐 걸린다나요? 뭐 어쩐다나요? 해서 못 틀고 있다 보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예, 음악만 가지고 할 수밖에 없어서 우리 어르신들한테 조금 죄송하긴 해요. 에이, 제가 가수여가지고 음반 하나 냈으면 그거 가지고 그냥 하면 되는 건데, 그죠? 에이, 툭툭툭. 우리 신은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재주를 주지 않나 봐요. 공평하게. 어떤 재주를 주면 또 어떤 재주는 안 주고 그렇대요. 툭툭툭. 우리 어르신들은 어떤 재주를 가지고 계시나요? 한번 오늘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젊어서부터 지금까지 뭐 할 때 가장 행복했고 뭐 할 때 남들한테 잘했다고 이야기를 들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을 한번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툭툭툭. 그런 거 생각 안 하면 내가 뭘 잘하는지 잘 몰라요. 그래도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꼭 아시겠지요? 예, 툭툭툭. 발은 11자.
11자. 계속 오늘은 전체적인 거를 한번 정리를 하면서 수업을 할 거예요. 11자 이야기를 계속 합니다. 왜? 기운이 새지 말라고. 기운이 이렇게 벌려 있으면 기운이 새요. 단전으로 힘이 모여야 돼요. 에너지가 여기에 모여야 얘가 돌거든요. 그래서 발은 11자 엄지발가락에 힘주시고 고관절을 살짝 접는다는 마음으로 후. 우리 운동은 배꼽 힐링을 비롯하여 마음과 몸과 마음이 같이 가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짧은 시간 안에 내 몸을 열을 올리는데 최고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하시기 편한 운동이고요. 계속 흔들면서 몸은 계속 수직으로 후. 하, 하. 수직으로 수직으로 계속 흔들면서 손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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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끝으로 기운이 들어오고 나가고 손끝 좌우로 한번 살랑살랑살랑 흔들고 돌려봅니다. 다시 한번 허리 돌려보세요. 허리, 신장에다 손바닥 갖다 대시고 돌려봅니다. 돌려보세요. 다시 반대로 돌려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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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우 다시 한번 살랑살랑. 그대로 깍지 한번 끼셔서 쭉 한번 올려서 나의 기립근 한번 척추를 잡고 있는 근육 쭉 한번 올려봅니다. 후, 뒤로 젖혀서 보시고 그대로 깍지 풀고 되는 만큼 하세요. 너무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 너무 과하면 다치실 수 있기 때문에 몸에 맞게 내쉬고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두 숨 크게 들여 마시고 쭉 한번 더 발바닥 바닥으로 꽉 내려가고 있는지 보시면서 지그시 누르면서 쭉 올려줍니다. 천천히 반대쪽 바로 다시 반대쪽 내가 하고 싶은 쪽 먼저 하셔도 상관없어요. 쭉 한번 밀면서 내가 어느 부위가 당기는지 계속 관찰하셔야 됩니다. 바로 다시 한번 쫙 올리시고 천천히 뒤쪽으로 후. 토요일 날, 일요일 날은 우리 어르신들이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제분들이 이제 많이 또 방문도 하시고요. 주말이다 그래서 또 나가서 외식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 장 복부가 다른 날보다 더 많이 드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단전치기를 조금 세게 하겠습니다. 조금 넓게 벌리시고요. 고관절을 살짝 내리고 그대로 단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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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전. 이번에는 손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시고, 시간이 짧은 관계상 길게 못해서 죄송하고요. 우리 어르신들은 100개씩 200개씩 치셔도 돼요. 후, 그대로 천천히 숨 들여 마시고 손을 바닥으로 쭉 내려줍니다. 예. 얘를 조금 넓게 벌리셨기 때문에 조금 내려가는 게 수월하실 수 있어요. 손바닥 앞으로 살짝 내밀어 놓고서 그대로 한번 엉덩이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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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주세요. 허리 힘 빼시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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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체 힘 빼고 상체 힘 빼고 고개 내리고 천천히 하, 오. 그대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예, 툭툭툭 하겠습니다. 그대로 좌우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쭉쭉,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날려버리고 하나, 날려버리고 둘, 날려버리고 셋, 넷, 다섯, 쭉쭉, 여섯, 일곱, 여덟, 안 쓰는 근육, 아홉, 열. 그대로 돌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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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주고. 예, 어깨가 시원하게 돌려줍니다. 그냥 하면 돼요. 그냥, 그죠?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어깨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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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예, 다시 손 한번 툭툭 털어주시고 예, 어깨 한번 툭툭 쓸어주시고 가슴 한번 쓸어주시고 그대로 허리, 허리, 허리. 예, 요 신장이, 간과 신장이 피곤해요. 우리 몸에서 간하고 신장. 예. 우리가 간이 술 많이 드시는 분들만 간이 피곤하다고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성분들은 탄수화물을 많이 드셔서 간에 지방이 많대요. 예, 쓸어주시고 그 지방이 많은 걸 다 분해하지 못하면 누가 힘들어요? 신장이 힘들어요. 그대로 쓸고 자리에 앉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앉으시고 편안하게 예, 두 손은 뒤쪽으로 하시고 그대로 발 뒤꿈치 밀어내면서 뒤꿈치 밀어내면서 뒤꿈치 밀어내면서 툭, 툭, 하나, 둘, 셋, 넷. 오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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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 털어줍니다. 툭툭 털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예, 그 상태에서 발끝 한번 잡으시고, 예, 잡으시고 쭉쭉쭉쭉쭉쭉쭉쭉. 예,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고 오늘은 배꼽 힐링을 누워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대로 자리에 누우셔가지고요. 예, 배꼽 힐링 도구 그대로 잡으시고요. 발은 요렇게 발바닥 탁 무릎 세우시고요. 척추를 등에 척추 등을 바닥에 쫙 밀착시키세요. 밀착이 됐나 보시고 고개 한번 살랑살랑 흔들어 주시고, 예, 요거 배꼽 힐링 도구를 그대로 꾹 눌러주세요. 눌러보세요. 앉아서 할 때랑 누워서 할 때랑 조금 달라요. 누우면은 이게 이렇게 쫙 퍼지기 때문에 되게 깊이 들어가고요. 감각이 더 느껴지는 게 많습니다. 꾹 한번 눌러보세요. 눌렀더니 배가 팔딱팔딱 뛰죠, 배꼽이. 예, 가까이 가서 있어요. 꾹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배꼽 위쪽으로 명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놓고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눌러주시고 그 다음 왼쪽 신장 꾹 눌러주세요.
누워서 하니까 더 쑥쑥 들어가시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깊숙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깊숙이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단전과 아까 눌렀던 그거의 가운데 대장의 끝, 예, 끝에 한번 누르세요. 여기 되게 아프실 수 있어요. 변비 있으시거나 변을 제대로 못 보시면 여기 되게 아파요. 장의 마지막 직장 꾹 눌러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유, 시원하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좋아요. 그 다음 단전자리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눌러주는 것만 해도 우리가 정체되어 있는 것들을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오, 연못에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듯이 우리 몸의 장기들도 계속 순환이 되지 않으면 염증이 생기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맹장자리 꾹 한번 눌러보세요. 바로 다시 한번. 맹장이 또 없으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다시 한번 면역력과 관련 있는 맹장. 오른쪽 배꼽과 수평. 수평, 오른쪽 배꼽과 수평. 꾹 눌러서 놓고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시고 오른쪽 바로 그 다음에 그 위쪽 간, 갈비뼈 아래 간 한번 눌러보세요. 간 눌러봅니다. 간 지방간이 있거나 이러신 분은 되게 아플 수 있어요. 간에 지방이 껴있다고 우리는 잘 모르지요. 껴있는지. 바로 안 한 데가 하나 있어요. 왼쪽 갈비뼈 아래 위장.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 나의 장기 안에, 장 안에 드신 것이 많이 있으면 당연히 아파요. 예, 그대로 배꼽 힐링 조금 하고 가겠습니다. 펌핑 갑니다. 펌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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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핑. 배꼽 주변 펌핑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열. 혈액의 반 이상이 복부에 있다고 했고요. 면역력의 7, 80%가 복부에 있다고, 장에 있다고 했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고 소화가 잘 되고 면역에 도움이 되는 배꼽 힐링을 안 하실 수 없지요. 우리가 삶의 목표는 좀 더 건강하게 하시고 싶은 일을 하시면서 사는 게 목적이지요. 그대로 꾹 한번 눌러주시고 천천히 바로, 예, 힐러기 옆에 두시고 도구 두시고 그대로 시계 방향 쓸어줍니다. 아, 시원하다. 제가 음악을 조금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쓸어주시고 쓸어주시고, 예, 고개 살랑살랑 흔들어 주시고 어깨 들썩들썩 해주시고 편안하게 손은 팔 아래쪽으로, 턱은 살짝 가슴 쪽으로 잠깐만 이완할게요. 편안한지, 자세가 일단 편안한지 보세요. 발끝은 세우지 마시고 옆으로 옆으로 딱 뉘어두시고, 예, 일단 내가 누워있는 자체가 편안하셔야 돼요. 편안하게 이완, 이완, 이완. 머리끝 백회 대천문을 크게 여시고 상상으로 크게 여시고 자연의 맑고 순수한 기운을 그대로 받습니다. 대천문에서 인당, 턱, 가슴, 단전, 고관절, 무릎, 발목, 발바닥 용주. 따뜻한 기운이 일자로 연결되고 다시 가슴에서 팔꿈치, 손목, 손끝으로 내가 집중을 하면 부르는 대로 기운이 따뜻해짐을 느끼시고 가슴, 단전, 가슴, 단전, 이완. 이완이 돼야 순환이 되고 순환이 돼야 건강합니다. 고여있다는 것은 염증이 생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염증이 생기면 통증이 오게 돼 있습니다.
천천히 내부의식에서 외부의식으로 나오시고요. 손 한번 비벼보세요. 손이 맨질맨질 하시나요? 네, 그러면 순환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얼굴 톡톡톡 두드려 주시고 머리 한번 쓸어주시고 가슴 쓸고, 예, 발끝으로 쓸어주시고, 예, 그대로 자전거 한번 요래 한번 타볼게요. 발끝 멀리 보내고, 우리 어르신 누워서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운동 자전거 타기. 둘, 천천히 천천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내쉬고 바로. 예, 천천히 손 머리 위로 올리시고요. 쭉쭉쭉쭉쭉쭉쭉 기지개 켜시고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서 앉으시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많이 못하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